안녕하세요. 국제사이버대학 특임교수 김홍식 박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농지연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정부는 농업인의 노후 대책을 위해 농지연금 제도를 실시하고 있다. 그러나 농지연금에 대해 잘 모르는 이들이 많다. 은퇴 후 귀농을 고려하고 있거나 시골에서 노부모가 농사를 짓고 있다면 농지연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농지연금은 땅 가진 농민들의 노후 대책 수단이다. 원리는 주택연금과 비슷하다. 주택을 담보로 주택연금을 받듯이 영농에 이용되는 전, 답, 과수원을 담보로 맡기고 매월 연금을 받는 것이다. 가입 자격은 60세 이상의 5년 이상 농사를 지으면 자격을 얻는다. 귀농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